안녕하십니까? 네, 어릴 때 한번 소개를 했었는데요. 지금 많이 자랐습니다. 꽃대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네, 고들빼기입니다. 지금도 아주 부드럽기 때문에 나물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작은 것은 뿌리째 캐서 나물로 이용하고요. 꽃이 필 때쯤은 지상부를 약재로 씁니다. 약재명을 약사초라고 합니다. 맛은 쓰고 성질은 찹니다. 독성은 없습니다. 네, 고들빼기는 나물로 먹는 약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생쌈이나 생무침 같은 생채로 먹어도 좋고요. 또 데쳐서 무침도 좋습니다. 또 김치, 장아찌 등 다양한 방법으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네, 이 고들빼기나 씀바귀 종류들은 대부분 항암작용이 탁월합니다. 토코페롤, 퀴논, 리덕타제 등의 성분이 풍부합니다. 암을 치료하고 예방합니다. 암을 유발하는 유해 물질을 제거하고요. 암세포의 증식을 억제하는 작용이 있습니다. 네, 또한 간에 좋은 약재입니다. 치코릭산이라는 성분이 손상된 간 기능을 회복하고요. 간 기능을 활성화하는 데 좋습니다. 간에 쌓인 노폐물이나 독소를 배출하며 또 과음이나 과로로 인해 저하된 간 기능 개선에 효과가 있습니다. 네, 또한 고들빼기는 혈관 건강에 좋습니다. 이눌린, 비타민 E, 토코페롤, 칼륨 성분이 혈소판이 응집되는 것을 막아주고요. 혈액 속 나트륨을 배출시킵니다. 혈액순환을 잘되게 하고 또 혈압, 콜레스테롤을 낮춰줍니다. 고혈압이나 뇌졸중, 심근경색 같은 혈관질환을 예방 치료합니다. 네, 또한 인슐린을 정상적으로 분비되게 합니다. 당뇨에도 효과가 있고요. 또 다양한 무기질, 영양성분이 들어있습니다. 특히 철분이 일반 채소보다 여섯 배 이상 들어있습니다. 빈혈을 예방 치료하고요. 조혈작용으로 혈액의 생성을 도와줍니다. 네, 사포닌 같은 쓴맛을 내는 중요 성분들이 위를 튼튼히 하고요. 소화 기능을 촉진하며 변비를 개선합니다. 몸의 활력과 힘이 나게 해줍니다. 또 이눌린 성분이 칼슘의 흡수를 도와 골밀도를 강화합니다. 뼈를 튼튼히 해서 골다공증을 예방합니다. 네, 소변을 잘 나오게 하고요. 몸속의 독소 배출, 부종을 내려줍니다. 또 항산화 작용으로 면역 강화에 좋고요. 노화를 억제하며 피부를 젊게 합니다. 또 스트레스를 낮추기 때문에 몸과 마음을 안정시켜주는 약초입니다. 네, 나물과 차로 자주 이용하면 좋습니다. 약재는 즙을 내어 마시거나 또 말린 것을 하루에 십오 내지 이십 그램 정도를 달여 마십니다. 오늘 고들빼기 알아봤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